심사위원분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지상님, 네.
이 마음과 기술의 혼합이라고 생각해요. 진정성과 그 테크닉의 시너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명의 심사위원 점수는 모든 경연이 끝난 뒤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랬구나. 자유롭게 날아가려.
심사위원들께서 어떻게
와, 정말 대단해요.
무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너무 잘 들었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노래예요. 근데 이 노래를 왜 부르고 있는지 그 verse에서 느껴지는 본인의 명확성이 죄송한데 저는 명확히는 다가오지 않았어요. 갖고 있는 성량, 보이스, 호흡 다 너무너무 대단하거든요. 하지만 verse에서 승부를 보지 못하면 한지상보다 잘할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농반진반인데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네, 이미 드라마에 승부를 보지 못하면 감동이 없는 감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까지 승부를 보시면 대단한 뮤지컬 되실 것 같아요.
장현 씨 목소리 정말 이 오페라 하우스 잘 어울리네요.
가장 좀 낮은 점수를 주셨고요. 주셨습니다. 마이클 리 말씀해 주시죠.
앞으로 더욱더 이 부분을 신경 쓰.
알겠습니다, 최정훈님. <laughs> 예.
그리고 정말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프로듀서 심사위원들, 근데 원래 그냥 그 30살, 25살 <laughs> 배우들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저기요, 제가 늙었다는 건가요?
연기했던 정선아 이 봤던 점수 중에서도 가장 좀 예. 자, 한지상 씨.
아이고, 어떻게 <laughs>
자, 어떻게 하면 넘을 수 있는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찢어 당신을 신이라 외치는 말들에 당신은 미쳤어 도움을 원한다 소리 질러.
아, 역시 한지상.
네.
오늘 전호준 군의 무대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그 호준 군의 특유의 릴렉스가 있어요. 오히려 저도 많이 지금 자극받았는데 굳이 팁을 드리자면 몸이 조금만 더 가벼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금상첨화일 것 같고 정말 데뷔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 뭔가를 해보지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 순수함이라는 거대한 에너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과연 저 나이 때 저는 꿈도 못 꿀 것 같아요. 정말 진정으로 지상이보다 잘했고요. <laughs> 진심입니다.
예.
네, 이 순수한 에너지 앞으로 평생 정말 유지해서 네, 아름다운 배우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진심으로 응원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있어요?
아, 평소에 제가 원할 없네 할 수 있는 내 사랑은. 네, 어떻게 보셨어요, 대표님? 디나 존스로서. 네.
사실 정선아 배우가 너무 잘했던 역할이라서
네, 사실이에요.
네,
예. 점수.
Puppy dog with droppy feet and up to new banana split.
이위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녀.
배우가 무대에서
소리 자체가 저는 이렇게 좀 계속 끌어들일 정선아 씨 어때요?
뭐 자동차로 제가 표현을 하자면 CC가 다릅니다.
아, 그렇죠.
네. 달라요.
6000cc 되죠.
다시 사는 내 인생 내 과거를.
제가 제일 좋게 본 건 본인이 해석했다라는 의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 역할을 한 그 몇몇의 배우의 해석을 쫓지 않고 오늘 본인만의 3분짜리 드라마를 펼쳤던 그 의지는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네.
네. 그것이 바로 이 순간을 자기 걸로 만드는 것이고 그게 진정성이잖아요. 지훈 군, 저도 더 열심히 할게요. 무대에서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3점. DIMF 뮤지컬 스타. 예.